네, 안녕하세요. 김성철입니다. 자, 오늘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알아볼 건데요. 자, 일단 오늘 이수 스페셜 큰 반등에 성공하죠. 자, 십칠 퍼센트나 반등했어요. 뭐 따로 호재 나온 건 없고 왜 올랐는지 설명드릴 건데, 자, 일단 뉴스 한번 보시면 이 외인, 자, 외인이 매수 전환하면서 주가가 강세라고 하죠. 외인이 장 끝판쯤에 와서 이 매수를 조금씩 하긴 했는데 외인들 이 순매수 보면은 이 매수 한 거보다 매도한 게 많아요. 어, 아직까지 매수 전환했다고 말하기엔 좀 섣부른 기사인 거고요. 제가 예전부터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말씀드렸는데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굉장히 좋은 기술력 가지고 있고, 자, 미래성 또한 좋은 기업이니까 충분히 매수해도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자, 하지만 그렇게 말씀드리면서도 자, 현재의 가격, 자, 현재의 주가는 이 거품, 어, 너무 거품이 끼어있는 가격이니까 뭐 진짜 이 년, 삼 년 이렇게 장투, 자, 장투하실 거 아닌 이상 단기 투자하실 분들은 큰 비중 투자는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었죠. 왜 그런 건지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일단 금일 이수스페셜티케미컬, 자, 보시다시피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이만 원까지 등락폭이 엄청 심했어요. 뒤에서 말씀드릴 거긴 한데 어, 일단 금일 원래는 더 빠졌어야 하는 자리가 맞아요. 자, 오늘 반등 나왔던 게, 자, 조금씩 수급 들어오니까 이 개인, 자, 개인 투자자들이 오르나 보다 하고 달려들어서 이 기술적 반등이 나온 거지 건전한 상승이 나온 건 아니에요. 금일 나온 상승, 자, 금일 나온 상승이 이 호재가 나와서 오른 게 아니라 그냥 이 수급 때문에 움직였다는 거예요. 이거 오히려 위험한 상황이 된 거예요. 자, 이 조정이 나오는 타이밍에 억지로 끌어올린 거죠. 자, 이 기관, 자, 기관에서는 이런 수급 보고 마지막에 계획 새롭게 짠 거일 거예요. 자, 그러면서 주가 끌어올린 거고요. 이거 이 기관들 매도 다시 나오면서 주가 하락할 확률이 커요. 실시간 수급 한번 보시면, 자, 외인은 여전히 자, 매수보다는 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. 자, 처음에 보여드렸던 기사, 자, 이 기사 외인의 매수 전환 기사가 조금은 섣부른 기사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현재 주가는 이 외인들이 아니라 이 개인, 자, 개인들이 주가를 끌어올린 거예요. 여기에 이 기관, 자, 기관들의 매수세가 더해진 거고요. 이 기관에서 매수에 뛰어든 이유는 어, 이것도 좀 뒤에서 말씀드릴 거긴 한데 칠월 일일, 자, 칠월 일일에 있을 이 삼성, 자, 삼성 에스디아이 이 전고체 배터리 발표 때문도 있을 거예요. 자, 어찌됐든 이거 기관, 자, 기관에서 진득하게 보고 들어온 거 아니고 단기적으로, 자, 단기적으로 먹고 빠지려고 들어온 물량일 확률이 커요. 기관에서 왜 들어왔겠어요? 당연히 수익 보려고 들어왔죠. 자, 그동안, 자, 주가가 그동안 고점에서 어느 정도 이 조정도 있었고, 자, 이 호재, 호재 나올 거라는 기대감에 주가도 올리기 쉬울 테니까 이 기관에서 들어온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외인이나 기관이나 이 매도를 하다가, 자, 개인들이 계속 들어오고 주가가 올라가니까 이 개인들 더 꼬시려고 매수하면서 주가 끌어올린 거예요. 자, 이 과정에서 분명히 물타기 하신 분들, 더 사신 분들 많을 거예요.
이거 여기서 반등 시작된 거 이어가면서 이 전고점, 자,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 안 나오면 다음 하락에는 무조건 자, 이 밑에까지, 어, 밑에 자리까지 내려갈 확률이 커요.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다시피 이 구간에 매물대가 가장 많죠. 자, 이 구간에서 거래가 가장 많이 나왔다는 건데, 자, 지금 현재 있는 구간 보면은 매물대가 거의 없어요. 자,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주가의 하락을 막을 지지대가 없다는 거예요. 어, 다음번에 하락이 나온다면은 이 매물대가 많은 구간까지는 쉽게 빠질 수 있다는 거죠. 물론 조정 이후에 이 자리부터는 다시 박스권 형성하면서 움직일 확률이 크고요. 일단 정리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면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반등 나온 거, 자, 이 개인들의 반발 매수세와 여기에 더해 기관, 이 기관이 매수에 들어오면서 기술적 반등에 성공한 거고, 어, 주가는 이미 반등을 준 이상 조금 더 오르다가 내려올 확률이 커요. 자, 그 첫 번째 재료, 이 반등의 첫 번째 재료는 칠월 일일, 자, 칠월 일일 삼성 에스디아이 창립 기념일, 자, 창립 기념일에 발표할 전고체 배터리 내용이 주가 될 거고요. 어, 제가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내용 전달해 드릴 테니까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, 이수, 이수라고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 내용들이랑 이 뉴스 나오는 거, 어, 계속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꼭 남겨주시고요. 이거 이수스페셜티케미컬, 자, 공모가 사만 천오백 원, 이 사만 천오백 원 하던 게 얼마까지 갔어요? 자, 사십오만 원까지 갔어요. 열 배 넘어간 거죠. 어, 사실 이 사만 천오백 원도 기준가였던 이만 칠백오십 원에서 두 배 올라서 평가됐던 거고, 이 상장은 또 거기에 두 배 올라서 이 팔만 삼천 원. 자, 첫날부터 상가 가면서 십만 칠천구백 원을 갔죠. 여기까지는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던 가격이었어요. 하지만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기대감, 오로지 기대감만으로 이 사십만 원, 자, 사십만 원대를 찍어버리고 이 시가총액 이조를 찍어버린다. 여기서부터는 사실 이 거품일 수밖에 없는 가격이에요. 원래는 이 이수 스페셜이 어 그냥 이수화학, 자, 이수화학에 속해 있는 사업 분야 중 하나였어요. 자, 그런데 분할되기 전에는 이수화학, 이수스페셜 합쳐 있을 때도 이 시가총액이 일조 원을 겨우 넘겼어요. 자, 그런데 분할됐는데, 자, 이렇게 두 가지로 분할이 됐는데 그 이수화학의 분야 중 하나가 기대감만으로 이 시가총액 이조를 넘어간다. 이건 너무 상장 초기에 많은 관심이 쏠린 거 아니냐, 그거죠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수스페셜, 자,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라는 기업이 안 좋은 기업인데 너무 고평가됐다, 어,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어, 미래에는 현재의 주가 충분히 뛰어넘어 줄 거지만 지금 이렇게 오르기에는 아직까지 이수스페셜이 보여준 게 너무 없다는 거예요. 주식이 이렇게 가파르게 오르려면 뭔가 보여줘야 하는 게 있는데, 자, 보여준 게 있어야 돼요. 그런데 이수스페셜 이제 상장한 주식이에요. 뭐 호재 뉴스, 호재 뉴스 나온 것도 없고 이 악재 뉴스 이런 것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. 자, 그냥 상장했다는 뉴스 이런 공시들밖에 없고, 오르는 이유, 자, 오로지 이 황화리튬, 자, 황화리튬이라는 기대감밖에 없는 주식이라는 거예요.
제가 안 좋다고 말하는 거 아니에요. 어, 미래에는 현재 주가 무조건 뛰어넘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. 어, 다만 현실적으로 지금의 주가가 이 거품인 건 사실이라는 거예요. 어, 제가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건데, 이 물론 이 황화리튬이라는 게 엄청난 미래성을 가지고 있는 캐시카우인 건 맞아요. 자, 하지만 현재까지 이 전고체, 이 전고체 배터리가 확실하게 상용화 될 거라는 보장도 없고, 된다고 해도 어, 거기에 꼭 이수의 황화리튬이 들어가란 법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항상 투자할 때 하더라도 조심히 투자하시라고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, 어, 사실 저는 여기 삼십만 원, 자 삼십만 원 이상 갈 때부터 이 투자 주의하라고 말씀드렸는데, 뭐 결국 사십오만 원까지 가긴 했으니까 제 판단이 틀렸을 수도 있긴 해요. 이 고점에 매도만 잘했다면 제가 틀린 거겠죠. 제 지난 영상도 한 번만 찾아보시면 분명히 말씀드렸을 거예요. 자, 이 떨어지는 과정에서 이 자리 이탈하면은 이십만 원 초중반까지 열려있다, 어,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, 어, 이때에는, 이때 당시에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이런 분들이 있으셨는데 어떻게 됐어요? 어, 결국 주가 이십오만 원까지 내려왔었어요. 제가 뭐라고 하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이 많은 종목을 매매할 때는 확실하게 언제 물타기 할지, 언제 매수하고 매도할지 이런 타점 미리 생각하고 있으셔야 돼요. 어, 당연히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어디가 저점이고 뭐 어디가 고점인지 판단하기 어려울 거예요. 어, 그래서 제가 영상 올려드리면서 어느, 언제 팔아라 언제 사라 이런 가격까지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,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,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평단가, 이 평단가 남겨주시면 제가 가격에 따른 이 물타기 시점, 매도 시점 다 남겨드린다는 거예요. 어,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꼭 남겨주시고요. 자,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어, 일단 이 황화리튬 관련주에 투자 중이신 대부분의 분들은 이 삼성, 자, 삼성 에스디아이에 관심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. 자, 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행보에 따라서 이 황화리튬, 자, 황화리튬 관련주들의 등락이 결정되기도 하기 때문인데, 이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현재 자, 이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. 당연히 얘네가 전고체 배터리 개발하고 상용화시키면 이 황화리튬 관련주들 날아갈 수 있으니까 관심이 많을 거예요. 자, 그러한 가운데 현재 이 삼성 에스디아이에서는 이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을 구축 완료했고 이 시제품 생산을 앞두고 있어요. 자, 프로토 단계라고도 하는데 이 시제품 같은 경우는 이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을 말하는 게 아니라 어, 쉽게 설명드리면 어떠한 상품을 정식적으로 자, 정품을 출시하기 전에 어, 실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어찌됐든 이 전고체 배터리 개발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건데, 이 삼성 에스디아이나 뭐 엘지에너지솔루션, 에스케이온 어, 이런 대형 기업들이 원하는 건 이 황, 자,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예요. 어, 지금 당장에는 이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보다 이 고분자, 자, 고분자계 전고체 배터리가 먼저 상용화 될 가능성이 큰데, 자, 결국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건 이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라는 거죠.
그렇다면 당연히 많은 황화리튬을 사와서 어, 자신들이 개발 중인 전고체 배터리에 실험을 하고 개발을 할 거예요. 자, 그 가운데서 지금 유력 후보, 자, 이 황화리튬 유력 후보로 꼽히고 있는 게 바로 이수, 자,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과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황화리튬이죠. 어, 일단 최근까지 가장 시장의 관심을 많이 받았던 게 이수예요. 자, 이수 같은 경우는 이미 황화리튬, 이 황화리튬 공장 완공했고 양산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. 그리고 이수 같은 경우는 이 삼성 에스디아이와 이 국책, 자, 국책 과제 등에도 같이 참여하면서 연관관계를 쌓고 있었죠. 자, 현재 여러 후보들이 나오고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이수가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건 사실이에요. 자, 금일 나오고 있는 반등도 물론 이 개인들의 반발 매수세의 힘도 있긴 하지만 이 삼성 에스디아이, 자, 삼성 에스디아이가 칠월 일일 이 창립 기념일을 앞두고 있는데 어, 여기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언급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 기대감, 자, 기대감이 차오르면서 주가의 상승을 만든 것도 있겠죠. 이번 삼성 에스디아이의 발표가 굉장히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이 될 거예요. 자, 현재까지 이 황화 리튬, 이 황화 리튬에 대한 기대감이 소멸되면서 어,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까지 쭉 빠질 수도 있는 거고, 어, 생각지도 못한 호재를 발표하면서 주가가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재료 중 하나기도 해요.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굉장히 황화리튬 관련주들의 어, 영향을 끼친다는 뜻이죠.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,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어, 제가 정리해놓은 자료 뉴스 나올 때마다 계속 보내드릴 거고요. 자, 계속해서 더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자, 끝까지 봐주시고요. 자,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주식시장에서 자, 수익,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, 무조건 정보예요, 정보. 어, 이 A라는 기업이 어떠한 사업, 자, 어떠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, 실적 발표는 언제 하는지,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사업 성과는 어떤지 무조건 다 알고 있어야 돼요. 오르니까 따라 사고 떨어지니까 파는 건 지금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죠. 만약에 내가 산 A라는 주식이 이유도 없이 막 떨어져요. 어, 그런데 뭐 뉴스, 자, 뉴스도 안 나오고 왜 떨어지는지 모르는데 계속 떨어져요. 그러면 불안해서 파실 거잖아요. 어, 그런데 이미 나는 재료를 알고 매매를 했다, 이 정보들을 알고 매매를 했다. 그러면 지금 뉴스 없이 떨어지는 거 일부러 주가 누르는 거다, 곧 다시 급등 나온다 생각하고 버틸 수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미리 정보를 선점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이 투자하려는 기업의 신사업이나 뭐 진행 중인 사업 과정 공개, 이 실적, 자, 실적 발표일 등 이 스케줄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돼요. 어, 만약에 A라는 기업이 있는데 뭐 며칠에 이거에 대한 발표회가 있다. 그런데 현재 주가는 아무 변동이 없다. 그렇다면 매수 타점이 되는 거겠죠. 자, 그리고 이 발표일에 부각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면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게 수익이고 안전 투자인 거죠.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고 있는 건 이 A라는 주식이 갑자기 급등을 해요. 거래량도 계속 실리고 막 움직여요. 당연히 사고 싶죠. 그런데 이 뉴스까지 나와요. 뭐 특징주, 자, 특징주 하면서 어떤 것 때문에 부각받아서 상승 중이다, 이런 거 나오면 그때 따라 사죠. 이미 정보 알고 미리 들어간 사람들 팔 때 돼서야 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보시다시피 기업 일정, 뭐 며칠에 어떤 기업이 임시총회를 하고 사업을 발표하는지, 아니면 뭐 액면 분할이나 유상증자, 무상증자 어떤 기업이 언제 진행하는지 다 정리해 놓은 자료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당연히 실적 발표, 자, 보시다시피 이 실적 발표 일자도 정리해 놨고요. 이 칠월부터는, 자, 칠월부터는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작일인 거 아시죠? 무조건 미리 받아보시고 이 준비하셔야 돼요. 이렇게 정리해 놓은 자료들만 가지고 있어도 자, 혼자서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을 거예요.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 보이실 텐데, 자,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, 정보, 정보라고만 남겨주시면 어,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정보라고만 남겨주시고요. 자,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뭐 지금 이수 스페셜 이 거품, 자, 거품이 빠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어디까지가 거품이고 어디까지가 이 적정 주가인지 아무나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당연하죠. 현재 뭐 전고체, 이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 돼 있거나 황화리튬, 이 황화리튬이 거기에 들어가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 자, 그리고 그동안의 흐름이란 게 있었으면 뭐 적정 주가나 이 거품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게 없어요. 그렇다고 꼭 이게 나쁜 현상만은 아니에요. 이 거품이 빠져야지 주가가 다시 오르겠죠. 자, 이수 스페셜 주가 다시 부양하려면 이 황화리튬이 아니더라도 새로운 사업성을 보여줘야 하고 그걸 뉴스 공시 통해서 발표해야 돼요. 뭐 삼성 에스디아이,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런 대형 기업들에서 이 전고체, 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 대한 언론 플레이도 계속해야 이슈, 어, 이수도 관심 받을 수 있는 거고요. 어, 만약에 이수 스페셜이 우리 황화리튬 말고도 뭐 이런 것도 하고 있다, 매출 발생하고 있다, 이런 거 발표하고, 자, 대형 기업들에서도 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눈앞까지 왔다, 황화리튬이 너무나 필요하다, 이런 거 발표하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흘러간다면 그때는 거품 없는 상승이 다시 나올 거예요. 뭐 그렇게 되면 당연히 주가는 이 사십만 원 넘어가고 오십만 원 넘어가고 뭐 액면 분할, 자, 액면 분할까지 하고 주가 싸 보이게 만든 다음 다시 끌어올리고 엄청 오르겠죠. 그때부터가 진짜인 거지 지금은 조금 거품이 끼어 있다라는 거예요. 쉽게 설명드리면 그때 가서, 자, 이때 가서 사도 안 늦는다는 거예요. 어, 지금 미리 저점에서 잡아보려는 게 오히려 다른 종목 매매할 이 기회, 자, 기회 비용을 놓치는 거고, 지금이 고점일 수도 있어요. 자, 고점에서 사게 되는 행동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지금부터는 제가 했던 말을 또 하는 걸 수도 있는데, 자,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. 뭐 일단 이수 스페셜에 투자 중이신 분들 중에 이 레이크, 자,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까내리면서 비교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, 그것도 사실 필요 없어요. 자, 레이크나 이수나, 자, 둘 다 이 황화 리튬 관련주로 부각받으면서 오르고 있는 거지, 뭐 이수는 엄청 오르고 레이크는 엄청 떨어지고 그럴 일은 거의 없어요. 자, 비슷한 흐름으로 올라가고 떨어질 거예요. 자, 시장에서 황화 리튬 관련주에 대한 평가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거예요.
자, 두 기업이 개발 연구 중인 황화리튬이 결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. 뭐 다른 기업을 서로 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자, 어찌됐든 이수스페셜이 지금까지 달려올 수 있던 이유가 뭐예요? 바로 황화리튬 때문이죠. 황화리튬. 어, 이게 기대감이라는 거품을 만들어낸 거예요. 어, 이 황화리튬이 말 그대로 황과 리튬을 합성한 신물질인데, 이 황화리튬이라는 게 이 전고체, 자, 전고체 배터리에 사용되는 고체 전해질의 원료가 돼요. 자, 지금 전기차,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황화리튬이 아니라 이 리튬 이온, 자, 리튬 이온 배터리가 들어가죠. 자, 그리고 이 리튬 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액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안정성, 자, 안정성이 떨어지고 충전 시간은 길어지면서 또 주행거리는 짧아요. 자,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, 자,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그거와 반대로 안정성도 있으면서 충전 시간도 짧고 주행거리는 길어지죠. 자, 하지만 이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고체 형체다 보니까 이 액체 전해질, 자, 액체 전해질에 비해서 이 이온 전도도가 낮아요. 그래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 시장에서는 이 전고체, 자, 전고체 재료 찾기에 나섰는데, 어, 바로 그 재료로 꼽히고 있는 게 황화물계, 자, 저희가 알고 있는 황화리튬이죠. 황화물계, 그리고 이 산화물계, 자, 산화물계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고분자계. 자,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. 그 중에서도 이 황화물계, 황화리튬, 이게 가장 적합하다 보니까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거고요. 뭐 저희가 알고 있는 도요타, 일본의 기업 도요타, 아니면 뭐 비엠더블유, 뭐 한국만 해도 뭐 삼성, 엘지 에너지 솔루션, 어, 이런 대형 기업들의, 어, 대형 기업들이 이 황화물질을 기반으로 한 이 전지 개발에 많은, 어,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는 게 바로 그것 때문이고요. 자, 그런데 사실 이 전고체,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개념은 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제시가 됐어요. 자, 그런데 지금까지 상용화되지가 못했던 건 그만큼 어려운 기술이라는 거예요. 자, 요즘 시대가 빨리빨리 변화하고 있는 거 아시죠? 뭐 과거에만 해도 휴대폰으로 영상통화하고 이런 것도 상상 못했었는데, 어, 지금 뭐 전기차 나오고 있고 드론이 배달하고 그러고 있잖아요. 자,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 전고체 배터리 제대로 못 만들고 있어요. 어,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황화리튬, 자, 황화리튬 관련주들은 오로지 이 기대감이 만들어낸 상승이라는 거예요. 어, 나쁘게 말하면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 거품이라는 거죠. 거품. 그리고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던 뭐 도요타, 자, 뭐 도요타, 비엠더블유, 뭐 삼성, 어, 이런 대형 기업들이 말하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 시장, 자, 이천이십육 년은 돼야지 양산이 가능하다고 해요. 이 전고체 배터리, 이십육 년에 상용화될 전고체 배터리도, 어, 저희가 말하고 있는 황화물계가 아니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고분자, 자, 고분자계 전고체 배터리를 말하고 있는 거고요. 어, 현재 이수스페셜이 관련돼 있는 이 황화리튬, 자, 황화리튬 전고체 배터리는 이천삼십 년은 돼야지 가능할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. 자, 그런데 벌써부터 이 황화리튬, 자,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로 주가의 폭등이 나오고 있는 게 바로 기대감이고 거품이라는 거죠. 만약에 이게 거품이 아니라면 지금부터 이 상용화 될 이천삼십 년, 뭐 아무리 빨라도 이천이십칠 년 이때까지 주가가 계속 올라야 되는 건데 그게 말이 될까요?
어, 이 황화리튬, 자, 황화리튬이라는 것도 현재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. 이 전고체 배터리 개발 아직까지 기간 많이 남았다고 말씀드렸죠. 자, 그리고 그걸 개발하는 과정에서 이 황화리튬 말고 다른 물질이 나올 수도 있어요. 훨씬 고성능의 저렴한 물질이 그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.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어요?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전고체 배터리, 자, 전고체 배터리가 바로 이 전기차에 들어가고 사람들이 이 전기차를 사야지 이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가는 황화리튬도 계속해서 팔리는 거잖아요. 어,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다시 말씀드리면 이 황화리튬 관련주들의 현재 주가는 기대감이 만들어낸 상승이라는 거예요. 현재까지는 실체가 없는 상승이라는 거죠. 자, 미래성만 있는 재료의 특성상 조정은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어, 그래서 그만큼 이 매수 타점, 자, 타점을 잘 잡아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, 괜히 조급하게 오른다고 따라 샀다가는 고점에 물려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매매를 할 때 하더라도 확실한 이 정보를 가지고 사야 돼요. 어, 잘 알지도 못하고 샀는데 떨어지기만 한다면 불안해서 팔게 되잖아요. 자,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알 수 있게 영상 올려드리는 거고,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, 이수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수 관련된 자료 정리해 놓은 거 전부 보내드리고, 이 평단가 남겨주시면 가격에 따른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매매, 자, 매매 타점도 잡아드린다는 거예요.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꼭 남겨주시고요. 자, 그리고 계속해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이번 연도, 자, 이번 연도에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어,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요. 이 섹터가 왜 오를 건지 당연히 설명드릴 거고요. 자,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는 분들은 자, 모든 분들께 제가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, 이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 종목들이에요. 큰 상승 가능한 이 숨겨놓은 종목들, 자, 종목명이랑 매수가 알려드릴 거고요. 자, 그냥 이 숫자 일, 자, 숫자 일 번만 편하게 남겨주시면 돼요. 일단 이 최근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테마가 뭐였죠? 어, 바로 이 차 전지. 자, 이 차 전지였어요. 에코프로나 이 에코프로 비엠만 봐도 주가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죠. 하지만 이 아무리 강한 섹터라고 해도 수급이 영원하지 못해요. 어, 모든 뉴스에서 말하고 있죠. 이 차 전지에, 어, 이 차 전지의 뒤를 이을 새로운 주도주를 찾아라. 자, 이번 달은 이 보시다시피 세계적인 경제지표 부진, 어, 그리고 물가, 어, 물가 상승 압력 등의 영향을 받는 데다가 이 달러 채권금리도 반등하면서 국내 증시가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. 자, 이 쉬어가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. 쉬어가는 타이밍이 장인데, 하지만 오히려 이 시기에, 이 시기를 변곡점으로 삼아서 이 차세대 주도주, 자, 주도주를 발굴하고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주가가 주춤할 때, 어, 이럴 때일수록 에코프로나 뭐 금양, 모두가 알고 있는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저점에서 미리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
이 모두가 살 때 사면은 그땐 늦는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느냐? 일단 저는 이 에이아이, 어, 그리고 반도체, 마지막으로 이 폐배터리, 이렇게 세 가지가 이 주식시장을 다시 한번 이끌어 갈 거다, 이렇게 확신하고 있어요. 당연히 이 근거 없는 제 생각이 아니고 이유가 있는 판단이라는 거예요. 자, 빠르게 하나씩 설명드리면, 자, 일단 에이아이, 뭐 챗 지피티나 이 에이아이에 대한 기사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어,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나 있는데, 어, 보시다시피 뭐 에이아이 기저귀부터 에이아이 챗봇, 뭐 에이아이 플랫폼을 활용한 신약 후보 물질 도출, 여러 세계에서 이 에이아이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. 그런데 이 에이아이 테마가 엄청난 수급을 받았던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어요. 그만큼 이 투자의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국내 에이아이 기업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어, 그만큼 수혜를 받을 종목을 추려내기가 쉽다라는 거고요. 자, 다음으로는 반도체. 뭐 언제적, 이건 언제적 반도체냐? 삼성전자 다 죽었다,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바로 반도체와 외인들. 자, 반도체와 외인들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. 지금 반도체 부진한 건 사실이에요. 뭐 그런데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나라 대표 주식은 어, 삼성전자죠. 어, 이 반도체가 과연 이렇게 쉽게 무너지고 끝날까요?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는 거죠. 어, 최근까지 이 반도체, 이 반도체가 부진했던 게 어, 수급이 이차전지 쪽으로 몰리기도 했었고, 미국의 중국 규제, 자, 다 알고 계시죠? 미국이 중국 규제로 실적 등의 타격이 있었지만 이미 반도체 업계에서는 보시다시피 이 회복기에 들어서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고, 중국 반도체 장비 반입 금지나 뭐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 독소 조항, 아니면 뭐 일본의 화이트 리스크에서 이 한국 배제, 이러한 큰 갈등이 정상회담, 자, 이 정상회담 등을 계기로 서서히 해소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. 이러한 내용을 보고도 이 반도체는 끝났다, 과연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? 이 반도체야말로 매수 타점만 잘 잡으면 장기 투자, 바로 장기 투자와 최고의 우량주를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섹터라는 거죠. 마지막으로는 바로 이차 전지인데요. 자, 이차 전지에서 이동할 주도주, 자, 주도주를 찾으라면서 왜 다시 이차 전지를 말하냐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데, 제가 말하는 건 바로 이 폐배터리입니다. 자, 지금 이 미국, 자, 미국이나 유럽, 어, 그리고 이 국내에서 공통으로 돈을 투자하고 있는 것이 바로 폐배터리예요. 얘네가 왜 그렇게 폐배터리에 관심을 갖고 있냐? 기사에서도 대놓고 나와 있죠. 이 돈 되는 폐배터리, 자, 이 사업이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. 이 기업에게 돈이 되면은 당연히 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돈이 되는 거고요. 이 전기차도 당연히 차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 폐차를 해야 되는데, 자, 지금 전기차 시장이 얼마나 성장했죠? 이 전기차 시장은 가면 갈수록 내연기관차보다 커갈 수밖에 없고, 결국 이 폐배터리, 자, 폐배터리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
지금 이 전 세계의 폐배터리 시장이 이천삼십 년도, 자, 이천삼십 년도 칠십조 원에서 이천사십 년도까지 이백삼십조 원, 어, 무려 이백삼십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이라고 하는 데다가 이 전 세계 전기차 폐차 대수는 일 세대, 자, 바로 일 세대 전기차가 폐차되는 이천이십오 년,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오십육만 대에서 이천사십 년까지 사천이백이십칠만 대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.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고 진짜 블루오션이라는 거죠. 자, 특히나 이 배터리 원료, 이 배터리 원료가 하나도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이 원료를 확보할 수 있어서 이 폐배터리 사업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어떤 기업이든 간에 탐낼 수밖에 없고, 한 번도 이 고평가, 자, 고평가를 받지 않은 바로 저평가되어 있는 엄청난 섹터라는 거예요. 자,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, 꼭 이천이십삼 년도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주도주, 이 에이아이, 반도체, 폐배터리에 대해서 왜 새로운 주도주가 될 것이고 매수해야 되는지 설명드렸는데, 또 여기서 이 관련주들은 엄청나게 많아요. 어, 제가 이 큰 종목들만 추려놓긴 했는데 이걸 제외하고도 무수히 많다는 거죠. 이 많은 종목 중에서도 이 회사의 재무, 그리고 이 미래성, 자, 미래성과 사업성 등을 파악하고 성장 기대값이 가장 높은, 자, 바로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게 에코프로, 금양 같은 기업을 찾는 방법이겠죠. 자, 화면 한번 보시면 제가 가려놓은 종목들이, 자, 이런 가려놓은 종목들이 이렇게 바로 제가 판단해낸 그런 종목들인데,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문자 일 번, 자, 숫자 일 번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. 어, 당연히 제가 가려놓은 이 종목들, 이 종목들 종목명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왜 대장주로 갈 것인지, 왜 많이 오를 것인지에 대해서 이 근거, 이 근거에 대해서도 다 설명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만 편하게 연락 남겨주세요.